관리를 아무리 잘해도 이 친구가 정체성에 혼란을 겪는다고 나오거든요. 자기가 사람인지 동물인지 헷갈려요. 그래서 굉장히 우울한 것 같아요. 향수병이 있겠다.
어,
공식화해서 뭔가의 이슈거리를 만들지 않는데 쉽지 않겠다. 안녕하십니까, 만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푸바오의 미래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푸바오 아시나요?
<laughs> 이거 팬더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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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한국에서 굉장히 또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 현재 중국에 가 있고 그 전에 저는 좀 궁금한 게, 예, 맞습니다.
네. 국적이 중국이잖아요. 네.
이게 동물의 어떤 그런 신점도 가능한가요?
네, 고양이나 뭐 강아지 감정을 받을 수 있어요. 감정 정도는. 네.
아, 감정 정도.
그 감정이나 어느 정도 사는지, 뭐 이 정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사실 이게 지금 한국에 있다가 지금 중국으로 간 지가 꽤 됐는데, 일단 첫 번째로 최근에 논란이 됐던 게 건강이 너무 안 좋아 보인다.
네네. 네네네. 네.
건강, 아,
아직은 돌아가실 때 안 됐어요. 3년에서 5년 사이거든요. 아직 3년에서 5년 더 살 것 같네요.
그럼 지금 현재 건강 상태 좀 어떻게 보이세요?
건강 상태 아주 나쁘진 않네요. 작년에 좀 많이 안 좋았네요. 지금 24년 상반기 한 5월 정도?
아, 음,
5월 정도에 많이 안 좋았네요. 5월, 6월, 7월, 8월.
그때부터
요때가 안 좋았네요.
지금은 그럼 많이 회복을 한 것처럼 보여요.
지금은 조금 괜찮은 걸로 보여요. 네, 그래서 한 2월 달 정도에 회복되지 않을까.
음, 그럼 이제 중국에서 어쨌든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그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냐, 이게 혹시
네. 네. 관리를 아무리 잘해도 이 친구가 정체성에 혼란을 겪는다고 나오거든요. 자기 정체성.
그건 어떤가요?
자기가 사람인지 동물인지 헷갈려요.
그래요?
네. 사람같이 키웠나 봐요, 이거 사육사가.
사실 한국에서는 그 사육사분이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게,
네. 아, 그게 아니, 사람같이 키웠나 봐요. 자식같이 키웠다고 그래요.
네, 맞아요.
자식같이 키웠는데 거기선 동물 취급을 받거든요.
아, 야.
정체성에 혼란이 왔다 그래요. 네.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우울한 것 같아요. 우울한 것도 있고요. 약간 감정적으로 굉장히 기복이 심하다 이렇게 나와요.
지금 좀 약간 소름 돋는 게, 한국에서 그 사육사분과의 어떤 유대 관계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향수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어떻게 보면 푸바오는 지금 한국을 더 원할 수도 있는 거네요.
향수병이 있겠다. 그렇긴 한데 여건 자체가 지금 돌아올 수도 없어요.
아, 그래요?
이거는 국가에서 요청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건 공론화를 시키면 가능하겠네요.
아, 그런가요?
공론화.
음,
국민청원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뭐 이런 식으로 국가 대 국가로서 요청을 하면 가능해요. 네.
아, 근데 사실 공론화 시키려면 어떤 또 이슈거리가 필요할 텐데.
네, 이슈거리가 필요하긴 한데 뭐 동물보호협회라든가 뭐 이런 데서 좀 나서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지금 총대 맬 사람이 없다고 나오거든요.
음, 아,
총대 누가 맬 건가? 그죠? 동물원에서 맬 건지 아니면 국격으로 보물로 정해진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아,
지금 이 푸바오가 국가적인 동물로 우리나라에서, 그죠?
네.
국가적으로 뭔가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보물이라든가 뭐 이런 거죠. 강아지를 선물하거나 뭐 그런 거 선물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친교 의미에서 제가 볼 때는 뭔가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가요? 이게 친교 의미인가요? 뭐, 예, 뭐 중국하고 우리나라 간에 뭐 친교라든가 뭐 이렇게 친필 서한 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뭔가 거래 문서라든가 이런 거 동물로 주고받기도 하거든요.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뭐 대통령이 당선되면 뭐 개를 선물한다든가 뭐 그런 게 있죠.
음, 음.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러면
네. 공식화해서 뭔가의 이슈거리를 만들지 않는데 쉽지 않겠다. 뭐 이렇게 보세요.
결국엔 국가 대 국가로서의 이동만 가능하다는 건가요?
그쵸. 그쵸. 국가 대 국가로 되지 개인적으로 힘들 것 같네요.
사실 푸바오가 한국을 떠나는 날 많은 분들이 우셨습니다.
네. 네. 의미적인 것도 있죠.
선생님 말씀처럼 어떤 국가에서 지정된 어떤 그런 건 아니지만 심리적으로라고 해야 될까요?
어. 네, 네, 네.
또 많은 분들이 응원도 하고 하는데
그런 거죠. 만약에 국립공원 같은 데 갔다가 만약에 사슴 같은 걸 주웠는데 그 사슴을 키워서 자연으로 야생으로 돌려보낼 때 느낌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쉽지만 결과적으로는 좀 돌아오기는 쉽지 않다.
네. 쉽진 않을 거고 만약에 국가적으로 거래가 있을 경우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총대를 메고 공론화 시켜서 했을 때는 가능하겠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오늘도 또 힘든 어려운 말씀 해주셔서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네네네.
다음에 또 더 다양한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